안녕하세요. 소닉코치 수영선수 박민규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영하면서 제일 신경 쓰이는 어깨 부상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수영을 하면서 어깨가 한 번이라도 아프셨던 분들은 어깨 부상에 대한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는 어깨 부상의 가장 큰 원인은 수영을 하면서 어깨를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어깨를 사용하지 않고 수영을 할 수는 없지만 주 사용 부위가 어깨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사실 수영선수의 어깨, 삼각근이 생각보다 그리 크지 않아요. 어깨가 커 보이는 이유는 어깨를 둘러싸고 있는 근육들, 광배근과 삼두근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팔을 들고 있을 때와 팔을 몸에 붙였을 때, 다시 팔을 들고 있을 때와 팔을 몸에 붙였을 때, 영상을 보시면 무슨 말인지 어느 정도 감이 오시죠? 수영을 하면서 주로 사용되어야 하는 근육은 광배근입니다. 수영선수의 넓은 등판, 역삼각 몸매는 어깨가 커서가 아니고 광배근이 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깨 부상 방지 일 편은 어깨를 주로 사용하는 하이엘보우에 관하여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주의사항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저만의 수영 팁 노하우일 뿐 정답은 아닙니다. 하이엘보우를 하는 이유는 다들 알다시피 효율적인 수영을 하기 위해서예요. 몸에 흐르는 물을 캐치해서 뒤로 보냄으로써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하는 영법이에요. 중장거리 수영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영법이에요. 여기서 생각해야 할 단어는 푸시입니다. 하이엘보우를 해서 캐치를 하지만 캐치를 한 물을 뒤로 보내는 동작은 푸시입니다. 푸시라는 말은 밀다 라는 말로 대부분 알고 있고 그렇게 해석하고 있지만 여기에서 푸시란 누르다입니다. 저는 이 동작을 가르칠 때 밀어낸다 라기보다는 눌러준다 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물 누르기에 대해서는 어깨 부상 방지 이 편에서 다룰 거예요. 선수들의 경우는 대부분 누르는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오는데요. 많은 마스터즈 수영인들의 경우 누르는 동작이 아닌 하이 엘보 상태 그대로 뒤로 가져가는 동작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초반에 말씀드렸던 수영을 할 때 사용해야 하는 주 근육인 광배근을 사용하지 못하고 어깨만 이용하게 됩니다. 오랫동안 그렇게 수영을 하다 보면 어깨 부상에 노출이 될 거예요. 제가 두 동작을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누르는 동작과 그냥 뒤로 보내는 동작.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이런 현상은 자유형뿐만 아니라 모든 영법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하이 엘보라는 영법이 폼나고 고급 스킬인 것은 맞지만 잘못 이해하고 사용하면 안 하느니만 못한 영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편에서는 어깨를 사용하지 않고 광배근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엄청난 꿀팁이니까 무조건 꼭 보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모두 기억하고 자세 신경 쓰면서 easy swim 하세요. 안녕.